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사오니 이 시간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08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108장입니다. 찬송가 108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그 어린 주 예수 눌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구유에 있네. 저 하늘의 들이 반짝이는데 그 어린 주 예수 꼴 위에 자네. 저 육축 소리에 아기 잠 깨나 그 순하신 예수 우시지 않네. 그 귀한 예수를 나 사랑하니 새날이 밝도록 함께 하소서. 주 예수 내 곁에 가까이 계셔 그 한없는 사랑 늘 베푸시고 온 세상 아기들 다 품어주사 주 품 안에 안겨 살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호세아 9장 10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호세아 9장 10절부터 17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1264쪽입니다. 호세아 9장 10절부터 17절까지입니다. 10절부터 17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옛적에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같이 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봄같이 하였거늘 그들이 바알브올에게 가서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드림으로 저희가 사랑하는 우상같이 가증하여졌도다. 혹 그들이 자식을 기를지라도 내가 그 자식을 없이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떠나는 때에는 그들에게 화가 미치리로다. 여호와여, 그들에게 주소서. 무엇을 주시려 하나이까? 아이 배지 못하는 태와 젖없는 유방을 주옵소서. 에브라임은 매를 맞아 그 뿌리가 말라 열매를 맺지 못하나니 비록 아이를 낳을지라도 내가 그 사랑하는 태의 열매를 죽이리라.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리니 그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 떠도는 자가 되리라. 아멘. 이 시간 내가 사랑하지 아니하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홈즈 라헤 스트레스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홈즈 박사와 라헤 박사가 사람들이 받는 스트레스를 1점부터 100점까지 점수로 표시한 것입니다. 이 스트레스 지수 1위가 바로 배우자의 죽음이라고 합니다. 배우자의 죽음이 100점 만점으로 사람이 살면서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충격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 2위는 이혼입니다. 이혼은 73점입니다. 3위도 역시 배우자와 관련된 사항인데 이 별거 상태가 65점이나 사람들에게 스트레스를 준다고 합니다. 배우자 이외에 나머지 다른 가족의 죽음은 5위에 해당합니다. 미국 사람 인생에서 가장 스트레스를 받는 항목 1위에서 3위가 다 결혼 관계가 깨지는 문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해고당할 때 스트레스는 47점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는 이 자식의 죽음이 스트레스 1위를 차지했고 2위는 역시나 배우자의 죽음인데 별 큰 점수 차이는 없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의 죽음과 이혼이 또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대체로 전 세계적으로 배우자가 죽거나 가까운 가족이 죽거나 아니면 다른 방식으로 이 배우자 갈라서게 되는 게 인생을 살면서 겪을 수 있는 가장 큰 고통이라는 사실을 과학적인 방법으로 정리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가슴 아픈 이야기를 하나 하십니다. 하나님의 첫사랑이 무참하게 깨져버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유일하게 사랑해서 결혼한 아내와 헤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다고 하십니다. 이스라엘이 먼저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이제는 이스라엘을 버리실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부부관계를 통해 누리는 온갖 아름다운 사랑의 열매들을 이제 다 버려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이 때문에 아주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얼마나 사랑하셨습니까? 10절 말씀 보겠습니다. 옛적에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같이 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범같이 하였거늘 그들이 바알브올에게 가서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드림으로 저희가 사랑하는 우상같이 가증하여졌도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처음 만나셨을 때 마치 광야에서 포도를 본 것 같았다고 하십니다. 광야에서 포도를 만나면 얼마나 반갑겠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는데 온 세상이 하나님께 대해 마치 메마른 광야처럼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창세 이후로 드디어 하나님의 백성이 생긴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광야에서 포도를 만난 것 같고 그 조상들을 보는 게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보는 것 같았다고 하십니다. 과일의 첫 열매는 몇 달 동안 구경을 하지 못하던 열매를 먹어보는 것입니다. 오랜만에 먹어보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맛이 아주 특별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이스라엘을 반가워하시고 좋아하시고 아주 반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좋아하시고 사랑했는데 그들이 처음부터 음행을 합니다. 바알브올 사건이 터진 것입니다. 바알브올 사건은 민수기 25장에 나온 사건입니다. 이때 발람 선지자가 이스라엘에게 우상숭배를 가르쳐서 이스라엘이 우상에게 제물을 드리고 신전 창기와 놀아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가증히 여기셨다고 합니다. 그들이 좋아하던 우상처럼 가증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 이스라엘에게 끔찍한 전염병이 돌아서 24,000명이나 죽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때 아론의 손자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질투심으로 우상숭배자를 처단하지 않았다면 훨씬 더 많이 죽어나갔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그때 사건을 꺼내시는 이유가 분명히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도 그렇게 했는데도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지금까지도 데리고 사셨습니다. 처음부터 우상숭배를 좋아하고 가나안에 들어가자마자 온갖 우상들을 다 섬기면서 하나님을 진노하시게 했어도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볼 때마다 가증하다는 생각이 들어도 도무지 이스라엘을 버리지 못하셨습니다. 가증한 죄를 짓고 있어도 그래도 이스라엘을 떠나보내는 것은 상상하지도 못할 만큼 큰 고통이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극심한 고통 가운데 계십니다. 이스라엘을 버리자니 스트레스 지수에서 만점을 받을 것 같고, 데리고 살자니 가증한 행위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에 진노가 차곡차곡 쌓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까지는 하나님이 참으시고 진노를 거두시고 긍휼을 베푸시고 징계를 해서라도 돌아오게 하시면서 어떻게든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갖은 노력을 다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이제는 더 이상 방법이 없습니다. 결국에는 안 돼서 하나님이 잠시라도 떠나셔야겠다고 하십니다. 11절 말씀 보겠습니다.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가리니 해산하는 것이나 아이 배는 것이나 임신하는 것이 없으리라. 여기서 새같이 날아가는 에브라임의 영광은 하나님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떠나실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 이스라엘이 임신을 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부부관계가 단절된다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산과 풍요를 기원하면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스라엘의 풍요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까? 자녀가 태어나고 농작물이 잘 되고 하는 것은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었습니다. 특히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모든 복과 저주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하는 사실이 눈에 보이도록 지어진 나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떠나시면 이스라엘이 자녀를 낳지 못하게 됩니다. 생명이 태어나는 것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떠나셨는데 이스라엘이 자녀를 낳습니다. 그러면 그 아이는 누구의 아이겠습니까? 사생자를 낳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자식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12절 말씀 보겠습니다. 혹 그들이 자식을 기를지라도 내가 그 자식을 없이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떠나는 때에는 그들에게 화가 미치리로다. 이스라엘은 자기 자식이라고 낳아 기를지 몰라도 하나님께는 이스라엘의 부정을 생각나게 하는 자식들일 뿐입니다. 고멜이 아마도 부정을 저질러 낳은 것 같은 아이들을 내 백성이 아니다, 그래서 내가 긍휼히 여기지 않을 것이다 하는 뜻으로 로암미 또 로루하마라고 지은 것처럼 하나님이 이 자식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자식은 백성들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래도 참고 계실 때에는 어찌어찌해서 아이들이 자라게 해 주셨는데 하나님이 진노하시면서 떠날 때에는 이스라엘이 낳은 백성들에게 죽음이라는 화가 미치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죽게 됩니까? 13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보건대 에브라임은 아름다운 곳에 심긴 두로와 같으나 그 자식들을 살인하는 자에게로 끌어내리로다. 여기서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남긴 미련을 보이고 계십니다. 에브라임은 마치 두로와도 같습니다. 두로는 페니키아의 수도입니다. 두로는 이 무역으로 번성한 도시이고 굉장한 부를 가진 도시였습니다. 에브라임이 마치 그렇게 아름다운 입지 조건에 심겨진 두로와 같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신 땅은 너무나도 좋은 위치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그렇게 사랑하셔서 먹이시고 입히셨습니다. 그 모습은 참하고 아름다웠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이 그 자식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인자에게 넘기십니다. 여기서 살인자는 앗수르를 말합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가증한 일을 행한 결과 이스라엘은 끔찍한 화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이 말씀을 전하다가 하나님의 마음에 깊이 공감합니다. 14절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그들에게 주소서. 무엇을 주시려 하나이까? 아이 배지 못하는 태와 젖없는 유방을 주시옵소서. 호세아는 여기서 그래도 하나님 참아 주십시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호세아는 백성들 편을 들지 않고 하나님 편을 듭니다. 이스라엘을 저주해 달라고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호세아는 배우자의 부정으로 인해 파탄난 결혼 생활의 아픔이 무엇인지를 누구보다 잘 아는 선지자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의 심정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살면서 때로 관계의 아픔을 겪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는 과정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관계 속에서 아픔을 겪으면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람이 되지 말아야겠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성장하는 것처럼 이 성장의 끝은 주님을 우리가 아프게 해드리면 안 되겠다 하는 것까지 자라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얼마나 사랑하셨고 그 때문에 얼마나 많은 고통을 겪고 계신지를 이해해야 15절 말씀의 깊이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모든 악이 길갈에 있으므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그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지도자들은 다 반역한 자니라. 내 집에서 쫓아낸다. 그리고 다시는 사랑하지 않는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스라엘을 그렇게 하고 싶다고 하시는 뜻이겠습니까? 하나님은 정말로 이스라엘을 버리고 싶어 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곁에 두고 살고 싶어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다시는 사랑하지 않으시겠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행위가 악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에 이스라엘을 미워하는 마음이 가득 생겼습니다. 왜 미워하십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미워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만큼 미운 마음이 커진 것입니다.
우리가 말을 안 듣는 배우자를 미워할 때 그 미움의 근원은 사랑입니까? 미움입니까? 진정한 미움은 처음부터 관계를 하지 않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으로부터 시작된 미움은 사랑이 그 근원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몰라도 너무 몰랐습니다. 하나님을 가장 사랑해야 할 예배 장소에서 길갈에서 그들은 가장 가증한 짓을 행했습니다. 길갈은 이스라엘의 가장 큰 종교적 성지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은 거기에 이스라엘의 모든 악이 다 모여 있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할 곳에서 그들은 우상들을 만났습니다. 하나님의 질투심을 불처럼 타오르게 했습니다. 그 배도를 이끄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질투의 불을 더 크게 당겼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같은 말을 반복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자녀들을 죽이겠다고 하십니다. 16절 말씀 보겠습니다. 에브라임은 매를 맞아 그 뿌리가 말라 열매를 맺지 못하나니 비록 아이를 낳을지라도 내가 그 사랑하는 태의 열매를 죽이리라. 어디서 누구를 만나 낳은 자식인지도 모르는 자식들을 하나님이 죽이실 것이다. 즉 부패할 대로 부패해서 뿌리가 말라 열매를 거의 맺지 못하는 이스라엘이 722년에 앗수르에 의해 멸망하기 전에 그 사이에 사람들이 새로 태어난다 할지라도 다 죽게 될 거라는 말씀입니다. 친절하게도 호세아가 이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를 해설하면서 결론을 내려줍니다. 17절 보겠습니다. 그들이 듣지 아니함으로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리니 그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 떠도는 자가 되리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셨습니다. 광야에서 포도를 만난 것처럼 무화과 나무의 첫 열매를 본 것처럼 반가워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700년 넘게 듣지 않았습니다. 갈수록 우상숭배는 심해져만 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결국에 버리십니다. 극심한 고통 가운데 계시면서 그들을 떠나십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은 온 세상에 뿔뿔이 흩어져 떠도는 자가 될 것입니다. 살아남은 자는 떠돌게 될 것이고 그 나머지는 앗수르라는 살인자에 의해 죽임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으면 하나님의 그 사랑에 응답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는데도 마지막으로 보내신 독생자마저 거부하는 자는 심판을 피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독생자를 영접했다는 우리도 하나님의 진심을 이해하고 말씀을 따라 살기보다 자기 유익을 구하며 살 때가 더 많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누구보다도 사랑하십니다. 광야에서 포도를 만난 것처럼 반가워하시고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세상 가운데서 구별해 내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리는 게 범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만 바라보는 해바라기로 거듭나게 하셔서 하나님과의 영원한 사랑의 교제 가운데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 더욱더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이처럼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독생자 안에서 우리를 세상 그 누구보다 아끼시고 귀하게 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믿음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눈동자같이 보신다는 사실을 믿고 우리도 하나님의 그 사랑에 날마다 응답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해 주시고 다가오는 성탄절 예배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당 건축을 위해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 병중에 있는 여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